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릿흐릿하고 쌀쌀하네요. 자, 이제 어, 봄이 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백이십팔 번. 이 영상은 택배 나갑니다. 택배. 음, 알뜰하게 한번 쇼핑해 보세요. 제가 알뜰하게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요거는 세인트 루이스 금을 제가 커팅한 아랫면이에요. 뽀글입니다. 예. 자구는요 바글바글하게 달렸어요. 엄청 많이 달렸어요. 막 여섯 일곱 개 달렸어요. 요거 한번, 요 자체가 상당히 괜찮은 아이 엄마였고요. 여기에서 금 하나만, 아, 요건 금 들었습니다. 금 하나만 나와도 된다 생각하시고, 자, 이백이십, 아이고, 이백이십팔 번 세인트 루이스 금 뽀글이에요. 네, 뽀글이 이백이십팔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이백이십팔 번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백이십구 번 요거는 쪽빛 에보니 금이고요. 아이고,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데 뿔이 있어요. 근데 살짝이 예쁘지요? <laughs> 그냥 예쁜 맛에. 자, 반은 올금이고요. 반은 정말 최상의 금입니다. 예, 반은 야리야리한 여자, 남자. 네, 자, 요렇게. 음. 뿔이 있는 아이고요. 한번 키워보세요. 어, 요거 요렇게 대품으로 키워갖고 커팅해서 요쪽에서 자구 하나만 나와도 그죠? 자, 이백이십구 번 초보님들 키워보시라고. 자, 갑니다. 삼만 원입니다. 이백이십구 번 삼만 원입니다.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이백삼십 번이고요. 마리아 금이에요. 자, 제 모주밭에 있는 마리아 금 이쁘죠? 층수 상당히 좋고요. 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반듯반듯하니. 요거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마리아 금 쌩얼이에요. 쌩얼. 아주 금 잘 들었죠. 요거 물들면 발글발글하니 상당히 예뻐요. 자, 이백삼십 번 삼만 오천 원. 자, 이백삼십일 번 요거는 엘콘 금 쌩얼이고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금 잘 들었죠. 이백삼십일 번 만 오천 원이에요. 엘콘 금 쌩얼. 그 다음에 이백삼십이 번, 자, 몰개인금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인데, 자, 뿔이 있습니다. 네, 금 아주 잘 들었어요. 얼마냐고요? 이백삼십이 번 십만 원입니다. 몰개인 금입니다. 십만 원. 택배 받으셔야 돼요. 네. 이백삼십삼 번 다크 파멜라 금이고요. 사이즈 좋지요? 층수 좋고요. 자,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금 아주 잘 들어갑니다. 네. 뒷면이 붉게 물든, 전체적으로 붉게 물드는 아이예요. 흑진주, 흑장미 색깔로 그런 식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이백삼십삼 번 십만 원입니다. 이백삼십오 번이고요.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몰개인 금무지입니다. 제가 번식을 하다 보면 이렇게 나오는 아이를, 예, 키운 거거든요. 무지에서 나온 아이. 자, 금에서 나온 무지예요. 육 센티미터 나오는 몰개인 금 하나. 자, 오 센티미터 나오는 몰개인 금 무지 하나. 이백삼십오 번이고요. 예. 자, 요거 그냥 음, 번식해서 나오면 다행인데 혹시나 안 나오면, 네, 그냥 몰개인 금 두 개 만 오천 원에 구매하셨다 치면 오리지널 몰개인 금. 예. 자, 무지에서, 그래도 무지에서 나온, 저 금에서 나온 아이잖아요. 그죠? 이백삼십오 번 두 개. 몰개인 금 무지 두 개 갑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백삼십육 번 요거는 원종 몰개인 금 무지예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것도 한 개. 요거는 하나에 만 오천 원 갑니다. 커팅해서 자구가, 자, 밑에 보시면 요거는, 자, 밑에 보시면 요 밑에 입장은 금이 있어요. 음, 그래서 커팅하면 나올 수도 있어요. 금에 핏줄이 조금 섞여 있는 아이입니다. 자, 보시면 밑에 금이 있는 아이였어요. 근데 이렇게 나오면서 속으로 다시 나중에 후발로 나올 수도 있고요. 대품을 한번 키워보세요. 이백삼십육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이백삼십칠 번 요거는 에이스 철화금이고요. 사이즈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에이스 철화금. 사이즈 작아요. 오 센티미터. 네, 자, 이렇게 된 거 얼마냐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에이스 철화 아직 없으신 분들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키워보셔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백삼십사 번 요거는 레인보우 금인데요. 자, 사이즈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가 하나 있고, 금 잘 든 아이 있고, 뒤에 금 잘 든 아이 생을 하나, 생을 하나, 생을 하나, 두 개 달려있는 아이 이두. 자, 이백삼십사 번 레인보우 금입니다. 요거 커팅해서 생을 뜨고요. 요거 커팅해서 생을 떠서 두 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삼십사 번 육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백삼십팔 번 요것도 레인보우 금인데요. 요거는 뽀글이에요. 자, 여기는 금 들었고요. 자구가 하나, 둘, 세 개 달렸습니다. 세 개. 자, 레인보우 금 뽀글이 통째 갑니다. 만 오천 원 가요. 네. 이백삼십팔 번 레인보우 금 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구 번이고요. 요거는 몰개인 금이에요. 무지예요. 무지. 살짝 뭔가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요것도 살짝 밑에는 금이 있었던 아이예요. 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설백금 무지예요. 자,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백삼십구 번. 요렇게 두 개 해서 몰개인 금무지 만원, 설백금무지 만원. 네, 요렇게 해서 두 개 이만 원에 갑니다. 설백금무지, 몰개인 금무지 이백삼십구 번입니다. 이백사십 번이고요. 몰개인 금무지인데요. 자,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는데, 자, 보시면 제가 직접 자구를 받아낼 때 여기 밑에가 금이었던 아이예요. 어, 커팅해서 자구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해요. 않을까. 자, 이백사십 번 만원입니다. 자, 여기는 아직 금이, 근데 여기 입장에는 금이 있었던 아이예요. 예. 그러면서 녹이 찼는데 다시 후발로 나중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예. 이백사십일 번이고요. 핑크 마리아 금 뽀글인데요. 자, 위에는 무지예요. 무지. 예. 제가 자구를 딴 것 같아요. 따고 났는데 이 차로 나온 아이가 이렇게 핑크 마리아 금 무지고요. 그냥 요 아이는 세 개 따서 뿌리 내려서 핑크 마리아로 판매를 해도 되고요. 아, 키우셔도 되고. 그런데 자, 요 속에 핑크 마리아 금 오리지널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떠서, 예, 키워, 키워서 번식 한번 해보실 분. 핑크 마리아 금 무지는 무지대로 커팅해서 번식하시고요. 여기 아이는 그대로 따서 핑크 마리아 금 하나 만들어 보실 분, 하실 수 있으신 분. 자, 이백사십일 번 통째로 갑니다. 육만 원. 음. 전체적인 사이즈는 음, 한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예. 자, 득템이죠. 자, 하나 갑니다. 여기 엄청 예쁜 아이. 자, 육만 원 갑니다. 이백사십일 번입니다. 이백사십이 번이고요. 블루진 마리아 금 무지예요. 자, 이런 아이에서 무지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희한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무지가 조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무지를, 예, 이렇게 키운 건데요. 자, 사이즈 육 센티미터나 하나, 예, 육 센티미터 두 개. 요거는 조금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거는 육 센티미터. 그러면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라고 하면 되는데 요건 안에 살짝 금이 보입니다. 요런 아이들이 블루진 마리아 무지였나 봐요. 예. 자, 이백사십이 번 두 개.
이만 원 갑니다. 이만 원. 요렇게 혹시나 자구가 나올란가요? 예. 이렇게 저희가 커팅을 하다 보니까, 네, 제가 예, 요렇게 요렇게 무지가 나와요. 무지가. 요런 건 다 금이고. 예. 자, 블루진 마리아 금 이만 원 두 개 갑니다. 자, 이백사십삼 번도 똑같아요. 블루진 마리아 금. 어, 제가 금무지를 판매를 할 때 그냥 S, 모, 이름 잘 몰라요 라고 했잖아요. 요거는 제가 이름을 알 수 있는 건이라서 이름표 적어서 보낼게요. 자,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는 블루진 마리아 금 무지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블루진 마리아 금인데 살짝 안에 금기가 보입니다. 벌감이. 예. 자, 이백사십삼 번 요렇게 두 개. 요쪽에다가 꽂아야 되겠네. 자, 블루진 마리아 금 무지 두 개 <clears throat> 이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백사십사 번 요건 블루진 마리아예요. 자, 금이에요. 금. 요렇게 금 들었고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여기 뒤에 자구 하나 나옵니다. 이거는 어, 꽃대 아니에요. 자구입니다. 자, 이백사십사 번 블루진 마리아 금 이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백사십오 번이고요. 경산 에보니 금입니다. 자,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나와요. 십 센티미터. 그럼 잘 들었죠? 이백사십오 번 만원입니다. 만원. 경산 에보니 금 무지예요. 그냥 키워서 경산 에보니로 키우셔도 되고, 어, 아무래도 금 종자니까 살짝 커팅해서 또 아니면 후발성으로 나오는 거 지켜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백사십오 번 만원입니다. 이백사십육 번이고요. 꽃눈 마리아 금이에요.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 잘 들었죠? 예. 자, 엄청 잘 들었죠? 요렇게 엮여가지고. 자, 삼만 원입니다. 이백사십육 번, 이백사십칠 번. 요거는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예, 쌩얼인데 금 잘 들었죠? 층수 상당히 좋고요. 예, 요렇게 층수 좋고요. 자, 이백사십칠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예, 금 잘 들었죠? 금이 조금 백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백사십팔 번 요거는 경산 에보니 금 무지예요. 요것도 똑같이. 자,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 무지예요. 무지. 금에서 나온 무지입니다. 요거 모주 보여드릴까요? 잠시요. 여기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여기서. 요거에서. 예. 자, 요렇게 어, 일 차는 A급이 나오고요. 이 차는 또 이렇게 약간 반띵이가 나오고요. 삼 차는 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무지를 키운 건데 여기에서도 나중에 또 예, 아무래도 금 무지의 핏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경산 에보니 하나 키운다 생각하시고 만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백사십팔 번 경산 에보니 금 무지 만원입니다. 이백사십구 번이고요. 마리아 금철화예요. 요거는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마리아 금철화. 그 다음에 요거는 마리아 금생얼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재볼까요? 구 센티미터 나와요. 구 센티미터. 네, 이렇게 나오고요. 이백오십 번 마리아 금철화, 마리아 금생얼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백오십일 번이고요. 마리아 금생얼이에요. 생얼인데 이두로 분지가 됩니다. 자, 이두로 이쁘게 분지되고 있죠. 층수 상당히 좋고요. 금 잘 들었고 요거 입장 하나만 조금 올금인데 나머지는 다, 그리고 나머지 속입장도 다 금 들어오고 있죠. 자, 이백오십일 번 이만 원입니다. 이백오십사 번이고요. 자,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층수 좋습니다. 근데 여기 콩인데요. 콩마리아인데요. 콩마리아가 다 철화가 생걸로 풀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로 풀리고요. 요 맨 밑에 일곱 개 있습니다. 아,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백오십사 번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군생이에요. 이렇게 그냥 군생으로 한번 키워보실까요? 아니면 뚝뚝뚝뚝뚝뚝 따서 예, 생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이백오십사 번 칠만 원입니다. 자, 이백오십, 오, 이백사, 이백사십구 번. 자, 이백사십구 번. 요거는 경산 에보니 금이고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와요. 자, 요쪽은 살짝 올이 강하다 싶은데도 녹이 있어요. 자, 요쪽은 다 금 좋고요. 이 아이의 모주가 요겁니다. 요거. 예, 요렇게 되는 아이예요. 자, 요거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커팅해서 자구 받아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백사십구 번 십만 원. 네, 십만 원. 자, 그 다음에 이백오십삼 번 요것도 경산 에보니 금이고요. 요런 아이를 따서 요렇게 살짝 올금이 있는 아이를 따서 이렇게 크게 만든 거거든요. 자, 요것도 뿌리 있습니다. 다 뿌리 있고요. 이백오십삼 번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자, 이백오십이 번 요거는 블루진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반듯해요. 삼만 원입니다. 이백오십이 번 삼만 원. 그 다음에 이백오십오 번 요거는 마리아 금 무지 하나 들어가고요. 사이즈 오 센티미터 하는 아이. 요거는 세인트 루이스 금 사이즈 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요거가 어느 거냐면 요겁니다. 요거 여기에서 자구 받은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오 센티미터 하나. 이백오십오 번 마리아 금 하나, 세인트 루이스 금 하나, 마리아 무지금 하나 해서 이만 원입니다. 세 개 세트로 가요.
이백육십칠 번이고요. 마리아금. 이, 이, 요런 마리아에서, 자, 보시면 요것도 마리아잖아요. 그죠? 여기 한 몸이 붙어 있어요. 근데 여기 특이종으로 나왔는데 요거 제가 똑같은 아이가 나온 거를 제가 번식하는 중에 하나 키우고 있는 아이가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잠시요. 자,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요렇게 나온 아이. 여기 요렇게. 예, 요거예요. 요거 지금 제가 번식해 보려고 요렇게 지금 크고 있는데, 예, 요거 하나. 자, 근데 제가 몇 군데서 봤는데 여기도 하나 있네요. 자, 요거, 요걸 파는 게 아니고 요거 모주예요. 요거랑 똑같은 아이예요. 자, 다시 갈게요. 자, 요겁니다. 요거. 근데 요거는 철화예요. 마리아금, 여기 마리아금 요런 아이에서 나온 아이입니다. 살짝. 그래서 마리아금 변이라고 넣고요. 요렇게 살짝 산반 펄이 있으면서 약간 녹이 있는 아이. 제가 처음에 저것도 요런 아이여서 어, 별도로 번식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도 하나 나와서 제가 올려봅니다. 여기 요, 요런 아이에서 나온 아이예요. 요거. 네, 이백육십칠 번 오만 원입니다. 얼른 찜하셔요. 요거는. 요거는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큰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조금 변이니까 좀 다른 모양이 나게, 나오겠구나 하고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리아 금변이 오만 원입니다. 이백육십팔 번이고요. 엘콩금 철화 육 센티미터 나오는 거 하나. 엘콩금 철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거 하나. 여기는 얼굴이 생얼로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예, 뿌리 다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만 오천 원 갑니다. 이백육십팔 번 만 오천 원입니다. 두 개 가요. 요렇게 이백육십팔 번, 이백육십구 번 요거는 콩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육 센티미터 금 아주 잘 들었어요. 네, 뿌리 있고요. 이제 핀 빼도 될 것 같습니다. 핀을 얼마나 많이 꽂았는지. 네, 이백육십구 번 오만 원인데 콩마리아 하나 사신다라고 보고 엘콩금 하나는 서비스로 나갑니다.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자, 이백육십구 번 오만 원입니다. 자, 이백칠십 번 마리아 철화인데요. 자, 팔 센티미터인데 제가 요거는 레인보우 금 같아 보입니다. 근데 레인보우 금은 아니에요. 제가 레인보우 금으로 가져온 게 아니고 키우다 보니까 요런 마리아인데도 조금 특이하게 약간 산반에 들어가 있어 붉은빛을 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에 마리아 이도 하나 섞어서, 자, 육 센티미터 나오는 마리아 이도 하나, 요것도 핀 빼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뿌리 내렸습니다. 네, 자, 요거 하나, 요거는 잘 지켜보시면 네, 레인보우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이백칠십 번 삼만 원 두 개 갑니다. 레인보우 금이면 제가 레인보우 금으로 번식을 했으면 조금 비싸게 받을 건데요. 레인보우 금으로 한 게 아니라 마리아 금에서 나온 아이라서 제가 이백칠십 번 삼만 원입니다. 자, 이백칠십일 번 요거는 마리아 금 철화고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엘콘 철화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엘콘 철화는 이렇게 한번 텄어요. 예, 용 틀듯이 틀었고요. 자, 이백칠십일 번 이만 원입니다. 마리아 금 철화 하나, 엘콘 철화 하나, 이렇게 이백칠십일 번 이만 원입니다. 요것도 약간 그런 느낌 나네요. 레인보우 같은 느낌. 자, 이백칠십이 번. 자, 요것도 마리아 금인데요. 구 센티미터인데 아까 전에 거랑 똑같이 이백육십칠 번이랑 똑같이 나온 변입니다. 예. 자, 이백칠십이 번. 자, 보시겠어요? 요 옆에 게 마리아 금이에요. 자, 잘 보세요. 요거하고, 자, 요거하고는 금 색깔이 조금 틀리면서 약간 노랗게 나오면서, 네, 조금 녹으로 나오죠. 노랗게. 요 아이는 요렇게. 자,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 예, 틀리지요? 자, 이백칠십이 번 육만 원입니다. 마리아금 변이종으로 나온 아이입니다. 이백칠십이 번입니다. 아마 시중에 이게 이름이 뭐로 돼 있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 쪽에서는 지금, 어, 몇 군데서 나오고 있어서 제가 요거는 이백칠십이 번 육만 원입니다. 이백칠십사 번이고요. 엘콘 철화금입니다. 자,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여기서부터 막 이렇게 틀었어요. 예, 커요, 커요, 커요. 사이즈 상당히 커요. 이렇게 재도 한 팔 센티미터, 요렇게 재도 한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 자, 이백칠십사 번 이만 원입니다. 자, 이백칠십삼 번. 와우. 상당히 큰 모주급 마리아. 자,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십오 센티미터. 금 잘 들었고요. 반듯반듯해요. 예, 이백칠십삼 번 칠만 원입니다. 자, 이백칠십사 번, 오 번, 이백칠십팔 번, 네, 이백칠십팔 번. 자, 행복이 금이고요. 사이즈 오 센티미터 나와요. 금 잘 들었죠? 이백칠십팔 번 삼만 원입니다. 칠십구 번이고요. 마리아 금이에요. 마리아 금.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 잘 들었고요. 층수 좋아요. 예. 아주 좋아요. 예. 자, 이백칠십구 번 이만 원입니다. 철화 마리아 금이에요. 네, 이백칠십구 번입니다.
너무 행복하죠. 이렇게 찍을 게 많잖아요. 이렇게 그냥 천천히 찍으면 돼요. <laughs> 아우, 여기 마리아금 이렇게 큰 거 한번 올려볼까요? 잠시요. 팔십 번이고요. 마리아 금철화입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층수 좋고요. 이것도 여기서부터 쭉 엮였어요. 금 보세요. 엄청 잘 들었죠? 예. 자, 이백팔십 번 이만 오천 원 갑니다. 마리아 철화 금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것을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비금.